안녕하세요, 윤모쌤입니다. 사실 제가 이제 요청을 많이 받았었는데 고객님들이 굉장히 에어랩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이걸 좀 찍어보려고 연구를 많이 했어요. 한 2, 3주 동안 계속 연습을 해보고 오늘 정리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C컬, S컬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다이슨 에어랩으로 C컬 넣고 S컬 넣어서 웨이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여러 가지 있는데 보통은 요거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고객님들 다 물어보시면 요거 많이 쓰시는데 요거 뿐만 아니라 이거를 좀 사용하는 방법, 요거 쓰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제가 연구한 끝에 진짜 기가 막힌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아까 제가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오, 너무 좋았어요.
효과가 있어요, 확실히?
네.
그쵸? 요걸로 C컬, 요걸로 웨이브, 요걸로 뿌리볼륨. 틀어놓고 하면 잘 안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요 C컬 같은 경우는 말아두고 열을 주는 거죠. 이렇게 충분히 열을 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차가운 바람으로.
차가운 바람. 그쵸? 차가운 바람으로 바뀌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열을 차가운 바람으로 바꿔서 충분히 식혀줘야 됩니다. 식히고 있나요?
네.
네. 그 정도만 하면 됩니다. 이거 한번 빼볼까요? 충분히 식히고 한번 빼보세요.
빼줍니다.
네. 빼보면 기가 막힙니다. 와우.
이렇게.
네. C컬 그냥 진짜 간단하게 이렇게만 넣어도 지금 차이 보이시나요? 엄청 손상이 많은 모발인데도 부스스한 것까지 깔끔하게 잡히면서 C컬. 그죠?
여기도.
위에도 C컬을 넣죠.
네.
일단은 확실하게 이게 나오는 느낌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C컬. 전형적인 딱 layered C컬 느낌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더 나아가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제 S컬 섞인 느낌을 할 건데, 그 전에 이제 뿌리를 먼저 살리겠습니다. 자, 방향에 맞게 들어가야 됩니다. 요게 배럴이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게 있고 왼쪽으로 돌아가는 게 있는데, 위쪽을 먼저 살릴 거죠. 지금 위쪽을 살릴 때는 이쪽을 먼저 살릴 때는 요걸 써야 되나요?
네.
그렇죠.
반대 방향.
반대 방향. 됐을 때 방향이 어디로 가야 되죠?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쵸. 이쪽으로 됐을 때는 방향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방향 배럴을 써야 되고, 이쪽으로 했을 때는 이쪽으로 돌아가는 배럴을 사용해야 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진짜 엄청 살았죠? 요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연구를 해봤는데 요거를 써서 살리시는 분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렇게 살리면은 오래가고 지속력도 좋고 원하는 딱 필요한 부분에 뿌리가 사는 거죠. 요쪽에. 보통은 잘못 살리면은 여기가 사는 게 아니라 요 밑에 부분이 살아서 안 이쁘거든요. 최대한 요쪽으로 살릴 수 있게 이 부분을 들어서 배럴이 이렇게 밀면서 들어가줘야 돼요.
네.
요렇게. 그죠? 최대한 요렇게 들어가면은 요 뿌리 부분이 잘 살기 때문에 요거는 정말 좋은 꿀팁입니다. 들어서
아,
비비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쓸어 넘기는 거죠. 엄청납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일단 볼륨 요 방식으로 살린다는 걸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짧은 머리 삼각 섹션을 다 빼서 잡아주고 열을 충분히 주고, 그쵸. 요거는 빼놔도 될 것 같아요. 사이드 이제 들어가는 부분, 사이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오, 엄청 잘 살았어요. 그쵸? 요렇게 지금 살짝만 했는데도 요렇게 지금 옆 볼륨이 많이 살았죠? 옆 볼륨이 살면은 얼굴이 어때 보이죠? 더?
작아 보여요.
그쵸. <laughs> 작아 보이죠? 정답을 잘 맞추시네요. 좋아요. 손은 살짝 요런 식으로 뒤집어 까는 느낌으로 반대쪽에도 한번 해볼게요.
네.
요 볼륨이 살면은 얼굴이 훨씬 작아 보이죠? 요렇게 한 상태에서, 자, 이제 아까 말아놨던 앞머리, 자, 한번 빼보시겠어요?
앞머리를
요 상태에서 어떻게 할까요, 이제?
뒤로 넘겨줘요.
그쵸, 뒤로 쓸어 넘기면 되죠. 쓸어 넘기고 모양 한번 잡아주고. 오, 너무 잘 나왔는데요? 탈색 모발이에요. 탈색 모발에 블랙 덮었는데도 요 정도 드라이가 나온다는 거는 웬만한 고객님들은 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죠? 볼륨 살리는 게 진짜 저는 신의 한 수라고 봐요. 이렇게 볼륨이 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요거를 넣어서 비비는 그런 원리로 요렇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보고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고, 에어랩을 많이 사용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처음 사용해보셨어요?
처음 사용해봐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를 위해서 연구를 좀 해오고 연습을 많이 해보고 시뮬레이션까지 해온 다음에 이제 오늘 연출을 한 거기 때문에 웬만한 고객님들도 몇 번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